엄마는 평생 시장에서 장사를 하셨습니다. 늘 손에 굳은 살이 박히고 땀으로 젖은 앞치마를 두른 채로 우리를 먹여 살리셨지요. 그날은 엄마 생신이라 가족이 모여 밥을 먹고 있었는데 TV에 로봇 청소기가 나오더라고요. 엄마는 눈을 동그랗게 뜨며 저게 뭐냐 하고 물으셨어요. 엄마, 저거 청소기예요 하고 말해주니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엄마는 방에 가서 봉투를 들고 나오더니 제 아내 손에 쥐어주셨어요.
얘야, 힘들게 청소하지 말고 이거 받아서 그거 하나 사라. 많이는 못 줘서 미안하다.
그 순간 저는 목이 메이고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그런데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아내가 툭 내뱉은 말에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어머니 정말 세상 물정 모르시나 봐. 로봇 청소기를 50만 원으로 어떻게 사라고.
순간 오만정이 다 떨어져 아내와 말도 섞기 싫었습니다. 며칠 후 장모님께 전화가 왔습니다.
박서방 오늘 선아 데리고 집으로 오게.
영문을 모른 채 아내와 장모님 댁으로 갔습니다. 장모님께서는
박서방, 이거 사돈어른 갖다 드리게.
이건
로봇 청소기네. 선아한테 얘기 들었어. 내가 자식을 잘못 키웠네. 선아한테도 단단히 얘기했으니 다시는 그런 막말 안 할 걸스. 사돈 어르신의 귀한 마음 못 알아보고 금액만 따진 딸아이 대신에 내가 사과함스.
옆에서 듣고 계시던 장인어른도
내 시어머니 같은 분이 진짜 어머니지. 평생 고생하며 자식을 위해 몸 바친 분이야. 근데 내가 감히 그런 말을 해? 한 번 더 이런 소리가 들리면 그땐 애비도 너 안 볼 테니 그리 알아라.
저는 그제야 속이 조금 풀렸습니다. 그동안 꾹꾹 눌렀던 분노가 시원하게 터져나가는 기분이었어요. 아내는 고개를 푹 숙였습니다. 장모님은 한숨을 쉬며 말씀하셨어요.
오늘 일은 평생 교훈 삼아라. 부모 마음을 모르는 자식은 천벌받아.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보내세요.